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있겠지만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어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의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제일 도시, 제이 도시의 시장을 뽑는 보궐선거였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선거는 없겠지만 보궐선거치고는 굵직하고 의미가 있는 선거였습니다. 인물에 대해서는 우리 밝은해광장 구독자님들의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선거 결과에 대해서는 비슷한 생각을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변화의 시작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희망의 싹이 돋은 것이 아닌가 믿고 싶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때와 이천십육 년 국회의원 선거 때 그 결과에 대해 대통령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의 짧은 말씀이시긴 하지만 이번 보궐선거 결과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보실 영상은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일 제이십오 회 국무회의와 이천십육 년 사월 십팔 일 대통령 주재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하셨던 말씀 중에 일부입니다.
선거 관리를 위해 노력한 관계자분들 모두 수고가 많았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있겠지만 저는 국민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고 과거부터 쌓여온 적폐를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바로 잡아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매진해 달라는 국민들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이번 지방선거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국민의 뜻에 따라 국민이 안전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 개조는 국민 모두가 뜻을 같이 하고 힘을 모을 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정부와 국회, 중앙과 지방자치단체, 시민사회 모두가 힘을 합쳐서 혼신의 힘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선거의 결과는 국민의 민의가 무엇이었는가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민의 민의를 겸허히 받들어서 국정의 최우선 순위를 민생에 두고 사명감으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마무리하도록 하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